이 번 키트님, 삼 번 찬스님, 사 번 다크님, 오 번 부스님, 육 번 한 분이 누구죠?
드디어 왔군. 형제의 살인자,
남는 분?
제스예요, 제스. 저 육 번.
자신의 살인자.
교수님.
네, 네.
예.
그렇게 강한 힘을 가지고도 아직
한 번이
아, 네,
각성자
아로였나요?
아이언님 오셨구나.
여왕의 부하일 뿐이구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더 큰 일을 할 수 있을 텐데
안녕하세요, 아이님.
어서 오세요.
그대가 원하기만 한다면 어서 와라.
아, 지금 레이드 지금 두 번째 들어간.
만나서 기쁘군.
좀 전에도 아재도 가실 분 있나 지금 못 쳐갔나 붙어가 있다가 지금 불사파님이 오셨. 불사파님.
빠르게 잡고 한번 또 잡아도 되죠, 뭐.
그치. 지금 여기는 저희는 숙련 일 랜드는 숙련팟이라서
아니요.
아, 공략은 어렵진
공략 하시면
잠깐만요.
않아요. 어렵진 않아요.
거기를.
저 숙련자 아닌데, 저. 저도 아직까지.
아,
어, 부활시켜드리겠습니다.
오!
어, 나도 떨어져. 어, 어, 겨우 왔네.
마녀를 풀어주러 왔나? 마녀들은 저항할 걸세.
아, 하여튼 저
이제 어둠이 그들의 형체를 이루고 있지.
삼, 이, 일, 고.
네.
아, 맛집 당첨.
쫄이 하나도 안 오는데?
뭐야, 나 뭐 해주는 거야? 아이, 씨, 죄송합니다.
술이 있어지셨나?
하나,
꼭 바로 옆에 있는 분이 부활해 주셔야 될,
맛집 또 당첨.
구석은 부활해주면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구슬, 한번 구슬을 맞아 주신 것 같네요. 저쪽 기사 해서 안 됐어요.
지원 갈게요.
한번.
열심히 가, 열심히
데스님, 데스님 옆, 데스님 가,
네네. 저 왼쪽으로 갈게요, 왼쪽으로 갈게요.
저도 가고 있어요.
네.
일단 저 가운데로 갈게요.
네, 가운데로 가세요.
부활 중, 돌 완료.
기사 잡고 갈게요.
아,
네.
가, 나머지 좀 가운데로 가세요.
예.
데스님도 가세요. 데스님도 가세요.
네네네.
죄송합니다. 실수해야 되는데.
정리했어요.
나왔네요.
네.
아유, 아, 불 나왔어.
아,
아이,
시작부터 불 나왔어.
아,
페이지 한 번 더 보면 되니까 신경 쓰세요.
문 열려요.
준비하시고.
저 이 번.
한 번.
어, 오 번, 네, 육 번.
판 일, 이 번에 던질게요.
네.
아이고, 저, 아, 제 실수해서 저 먼저 죄송합니다.
죄송하실 거 없어요.
저 수류탄 없어요, 저 한 번.
제가 던질게요.
이 번, 네, 네, 삼, 사 번.
처리됐고요.
하나 남았어요.
아, 깜짝이야.
준비하시고. 수류탄 준비되신 분 던져주세요.
네네네. 육 번 던질게요.
쿨이 안, 쿨이 안 왔어요.
페이지.
알겠습니다.
뭔가 우리는 뱀,
저는 뱀이요.
팔.
우리 뱀이요. 어, 범님 글로 가셨네.
목사님하고 저하고 팔이죠? 목사님.
네.
삼, 사 번이 뭐죠?
아, 뱀 어딨나?
사 번 던지셨죠? 아, 저, 무한으로 찾아가겠습니다.
뱀 어딨어요?
천천히 가셔도 돼요. 시간 넉넉하더라고요.
네.
네네.
여기 있구나, 뱀.
무한이 어딨지?
음.
복잡한 옆에 계시네. 이번에도 죽으면 몇 주고 있네.
아유, 칼리 너무.
꼴이 안 오냐.
어, 칼이 저한테?
네, 지원 갈게요.
저 기사,
지원 어느 분?
지원 가, 네네, 키스님 갈게요.
지금 저한테 오세요. 저, 저, 꼴이 안 오네요.
가고 있어요. 키스님한테 제가 가고 있어요.
어, 지금 기사, 기사 나왔어요.
제가 가고 있어요. 네.
기사 나왔어요.
저쪽은 기사 안 나왔습니다.
나왔어요. 기사 잡았어요.
바로 가운데로.
네.
어, 저 좀 늦을 것 같아요.
어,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아, 저 그래도 잡을 수 있어요. 바로 잡을게요. 제가 가면. 바로 가세요, 그냥.
네네.
잡았, 잡았, 잡았습니다.
현재 나왔네요.
문 열려요.
일, 이 번 수류탄.
그래요?
샷.
샷,
맞아.
상자.
수호자여, 그대에게는 감사하게 생각하지만 내 자매들은 아직도
현재, 아, 아우, 제일 기쁜 순간.
어우, 일렘 이제 너무 쉽게 잡네.
노예로 붙잡혀.
무엇이든 주겠네.
다, 다들, 중년, 중년,
원하는 게 뭔가?
다들 고수시죠.
저 한번 죽었습니다, 근데.
무기? 영광?
아유, 죽는 건 어쩔 수 없죠, 뭐.
평화?
그럼요.
아니면 더 단순한 건가?
리븐이 그대를 홀리려 할 테니 정신 똑바로 차리고 리븐이 말을 걸어도 절대 들어선 안 돼.
기사 왜 오셨어요, 이거?
아니, 지금 전 레이더님 따라가고 있어요.
저, 저를 따라오지 마세요.
<laughs> 레이더님, 우리 같이 협조합시다.
위험한 사람. 위험한 사람, 저는 위험한 사람이니까 절, 저, 절 따라오지 마세요.
아니, 함께,
나, 나, 낙사, 낙사에 다.
우리 함께 갑시다.
아, 빨리 떨어지냐.
<laughs> 아이고.
빨리 가시죠.
어, 뭐야, 하나예요.
당첨.
맞아요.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꼭, 뭐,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아, 이거 관광이 가야 되는
다 어디로 가요? 다 어디로 가고 있어?
아, 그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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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를 따라와갖고 고생들 하셔?
무법자랑,
아니, 아니, 그럼 잠깐만. <laughs>
아니, 저는, 저는 데스니 따라가고 뿐인데 어디 이상한 데 가시고 있어.
저 지금 뒷공무니만 따라다니잖아요.
저는 파워 무기 먹었는데 별로 안 좋아.
저도 그거 먹었어요, 파운드.
설마, 여기
바레크. 별로 안 좋은,
와,
누가.
아군, 아군에게 합류 나갈걸.
아,
왜 따라가냐.
아니, 이분들이 재밌게 노시는 거 보니까 돌아가고 싶잖아.
재밌어요.
어디, 어디, 어디에 가? 나,
역시 레이더님과 함께라면.
어디를 가야 돼?
아, 아, 좋아요, 좋아.
아, 여기 이쪽으로 해요? 어, 여기 맞나? 근데 여기는 없는 것 같은데.
어,
조금 싶어. 아,
이것 때문에 접는 사람들 많아요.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이것 때문에 접을걸요? 짜증나는 컨셉?
예.
점프, 이 짜증나는 컨셉 때문에 많이 접을 거예요. 각, 이거, 이거를, 이거를 하는 사람도 갑갑한데 보는 사람은 미쳐요.
이거를 패드로 한다면, 아우, 그러게요.
그래서, 그래서 이게 게임이 지금 거의 망해가는 분.
오래 못 갈 것 같아요, 봐도.
네, 아, 오래 못 갈 게 아니라 지금 신규, 신규 유저가 유입이 없어요. 기존에 하시는 분들만 하시고, 유입 자체.
이 번 슬롯에 들어가는 태고의 결속이라는 소총, 자동 소총이거든요.
네네.
그것도 괜찮네요.
보시.
아,
아까 순서대로죠? 아까 번호.
음, 네.
여기가 번호가 필요하던가요, 여기가? 아, 분양조 있, 그, 프리즘으로 나눠야 되겠구나.
네, 문양, 문양조, 문양조, 제가, 제가 꼬레비로 갈 테니까 키스님 일 번으로 가시고, 어, 왕관똥 어느 분이에요?
저 그냥, 자, 일 번이요.
다크님 이 번, 왕관 한 분 어느 분?
저, 데스. 데스요.
키스님 삼 번. 이해하시죠?
어, 잠깐만, 지금 워록 있어요?
저는 그럼,
버럭 다크님.
워럭 다크님 혼자.
그러면 딜궁 박아주세요, 미리.
저, 저는 뭐예요? 저, 저는 아무- 지정, 지정 안 해주는
어, 우리 힐궁이 하나도 없어요, 그럼.
한스님 그거, 그거 아니에요? 그, 지, 한참,
찬스님은 쫄, 쫄, 쫄이랑, 저 프리즘이랑 쫄.
예, 알겠습니다.
네, 프리즘
네네.
바뀌,
해주시고, 불사님도 해주시고, 유, 네, 프리즘 해주시고, 유드리, 유드리께 저 가주세요.
프리즘. 예, 프리즘. 네.
네.
아니요, 제가 프리